자, 드디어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어, 그런 게 있대요.
아, 덥다.
와, 와.
덥다. 현재 여기 온도를 내가 살짝 얘기해줘?
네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약간 내가 녹아내리는 느낌?
멀리 있는 거 보면 분명히 이렇게 아지랑이가.
어.
지금 형들 나온 것 같아요. 나온 것 같은데, 아, 류리 형 목소리 들린다. 아, 권율 목소리 들린다. 류리 형 목소리 들린다.
아, 우지도 없고 이게 우지 없으니까 훨씬 편해. 어. 우지 없으니까 훨씬 편해. 어.
어, 어.
혹시 연우진 씨,
야, 우진 씨 닮았는데?
누구시죠?
저희가 잃어버린 둘째 형을 찾고 있거든요.
아니, 피렌체에서 가이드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야?
<laughs> 아, 피렌체에서 제가 일을 하다가 제가 이제 왔습니다.
아, 아,
이제.
형,
신발, 새 신발.
어.
생일 축하했습니다.
야, 야, 우진이 생, 생일이었잖아. 이틀 전에. 이틀 전에 생일이었지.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사랑하진 않지만 조금 좋아하고 조금 사랑하게 되는 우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형, 형. 자, 아, 야, 이렇게 뭉치니까 너무 좋다.
가시죠. 아, 반갑네. 아, 사실, 아.
뭉쳤어.
반갑습니다.
여기서 뭉, 뭉쳤으니까 한번 해줘야 돼.
드디어!
두비두바 뚜뚜바 가자.
두,
두비두바 뚜뚜바 가자.
두, 예.
형, 우리 뭐 먹어요, 근데?
공항이니까. 약간 도심 좀 나가볼까요?
오케이, 뭉쳤어.
여긴 어딘가요?
공항에서 여기까지 십오 분 정도 왔는데 나카강이라고, 여기가
네요.
나카강.
나카스란 지역에 약간 뭐 한강 같은 느낌?
음.
음.
그러니까 나카가 가운데 중이거든. 여기 아마 요 후쿠오카 가운데 있어서 나카강이라고 하는 것 같아.
아.
이제 밤이 되면 여기가 이제 포장마차 거리로 쫙 변하지.
야, 형, 여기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럼 여기 뭐 분위기가 좋지. 여기에는 밤에만 아마 영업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아, 그럼 그거 여기 유명한 그 야타이 거기 건가?
그치 그치 그치.
포장마차? 아.
여기가 이제 그런 거리고.
아니 사진으로만 봤는데 저녁에는 그럼 그렇게 막 엄청 붐비고 이랬던 데가 낮에는 이렇게 그냥 한가한 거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지금 뭐 여기에는 밤에만 아마 영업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거고.
아, 아,
자, 근데 야, 너무 덥고 배가 고파 사실.
형, 진짜 너무 배고파요.
아니, 후쿠오카 오면 뭘로 먹고 싶었어?
사실 후쿠오카 하면 하카타 라멘.
응. 어. 하카타라.
라멘이 사실 좀 제일 유명하죠.
그렇지.
아 그리고 지금 약간 더운데 난 차라리 이열치열이 나 라멘 같은 국물 먹고 싶어요.
어. 아, 사실은 나도 처음 후쿠오카 여행을 왔을 때 첫 끼가 라멘이었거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첫 끼도 라멘인데 자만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뭐예요?
뚜벅이 맛총사가 한국인들이 많이 없는 어떤 local place를 가야 되는데 과연
그렇죠. 후쿠오카 쉽지 않을걸요, 근데?
아 요즘 왜 이렇게 핫해요?
후쿠오카에 백 명 중에 구십이 명 정도가 한국인이었어. 최근에 내가 봤을 때거든.
아하.
맞아, 맞아.
아, 그래서 한번 한국인들이 많이 안 간 라멘집들 한번 찾아보자.
후쿠오카에서 한국인들이 많이 안 간 맛있는 라멘집을 찾아주렴?
나는 구글 맵으로.
나는 그러면 저는 네이버 블로그.
지금 내가 가까운 데를 하나 쳤는데 한국인 리뷰가 너무 많아.
네요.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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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아니야. 그리고 한국인 리뷰가 많은 것 같아 여기도. 나는 지금 한 세 개 다 한국인 리뷰밖에 없었어. 야, 이게 후쿠오카에서 이렇게 검색으로 찾기가 한국인들이 안 간 어떤 로컬 맛집을 찾기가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게 보니까 여기는 돈코츠 라멘이네 무조건. 여기 후쿠오카가 돈코츠 라멘의 발상지 아니야.
아, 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와, 역시.
하카타 라멘.
형 그러면 내 생각에는 어쨌든 돈코츠 라멘의 발상지니까 돈코츠 라멘을 먹자. 메뉴는 거의.
좋죠, 좋죠, 좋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일단 거기 찍고 한번 가볼까요? 가는 길에?
이쪽이 어쨌든 하카타 지역을 한번 가보지 뭐.
이쪽. 일단 우리가 눈으로 이 두 발로 한번 이 근처를 좀 보자. 웬만해서는 우리가 한국인의 발자취가 없는 데가 없을 것 같아서.
아, 그건 사실 그래요.
아
아,
요새 제일 많이 여행하는 곳이 후쿠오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그리고
그러면 일단 우리가 눈으로 이 두 발로 한번 이 근처를 좀 보자. 라멘이 아니어도 괜찮잖아.
아, 좋죠.
그래 그래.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내가 저기 이 층 좀 신식 건물 있지?
네.
내가 저번에 왔었을 때 저쪽 쯔깨면 먹었거든?
아이 먹었잖아 그때. 사람 많았다면서 한국 사람들.
한국 분들이 많으시네.
와, 덥다 근데 진짜.
야, 너무 더운데?
아, 진짜 덥다.
아, 근데 진짜 덥긴 덥다. 더워서 그런지 평소에 여기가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
음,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사실은 이 시간대가 우리가 지금 한 시, 제일 더운 시간이라
아, 그쵸 그쵸.
음, 음.
사람들이 조금 발길이 덜한 것 같아. 야, 난 지금 죽겠어. 아, 배고프다.
아, 배고파요.
우리의 첫 라면 첫 끼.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야, 근데 이쪽은 없을 것 같은데.
사람들한테 물어보자.
이제는 헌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형?
어, 물어보자.
아, 물어보자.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예.
뭐가 안 나와 지금 보는데도.
어, 형, 저기 남자분들 두 분 계신데 한번.
아, 그래. 난 더 이상 못 가겠어.
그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한번 물어보자.
こんにちは。あ、すいません、質問していいですか？
はい。はい。
あの、この周りでなんかラーメンとか美味しいお、お店ちょっと紹介していいですか？
はい。ここから徒歩にふんぐらいの、の、ちゃんラーメンっていう。
にふん？はい。ちゃんラーメン？
はい。ちゃんラーメン。
なん、何のスタイルですか？
スタイル。
うん。
豚骨。豚骨。
그렇지, 그렇지.
ああ。
豚骨。
美味しい？
めちゃくちゃ美味しい。
あ、ほ、本当？
이게 보니까 곱창 라멘이 나카스점이 있고 하카타 본점이 있는데 여기가 제일 가까워. 어, 아카, 하카타 본점.
본점으로. 아, はい。
그로 가보자 한번.
あ りがとう ございます。
몇 분이야, 몇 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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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僕は、僕は뚜벅이 맛총사です。 뚜벅이, 뚜벅이.
トポギトポギ
僕は뚜벅이 맛총사です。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トポギトポギ
떡볶이잖아, 근데.
トポギ。
아, 아루키. 아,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뚜비두바, 뚜뚜바, 우리 we are, we are 뚜벅이.
あります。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근데 여기 완전 그냥 주거촌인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예, 메인 거리 뒤쪽인 것 같아서 뒤에 직장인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고
はい.
모여있는 저쪽인가?
어?
어, 웨이팅이 조금 맞는 것 같아.
형, 저거 맞는 것 같아요.
어디?
어, 어.
라멘.
맞아 맞아. 저기 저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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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기.
아, 또 기다려야 돼?
약간 웨이팅이 좀 있다.
어.
한번 가볼까요?
짱 라멘?
네, 여기에요 여기에요.
와, 이거 완전 클래식인데?
그러게 완전 분위기는 진짜 약간 일본 전통 라멘집 같은 느낌이다.
일단 줄 서고.
정신아, 한번 여기 마, 맛있는지 한번 물어봐줘.
すみません。はい。あ、어、ここおい、おいしいですか？
유, 유메? 유메?
有名だと。
어.
여기 몇 번 오셨는지 한번
아, ここたまに来るんですか？
드셔보셨나요?
あ、ちょ、ちょこちょこ。
조, 조금 조금?
ちょ、ちょこちょこ。
조, 조금 조금?
ええ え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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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셨다고? 어. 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렇게 더운데 줄 서서 먹으면 형 무조건 맛있는 거 아니에요?
어.
괜찮아?
와,
야, 이거 봐라.
라면 육수가 아니라 내 몸 육수가 나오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가?
아, 근데 여기 안에도 자판기 같은 게 있네.
こんにちは.
야, 냄새는 너무 좋아. 여기 앉지. 정신이 아이스 뭐? Many many ice?
아, 아.
Many many ice? 어.
Many many ください. 그다음에 special.
이게 어, 하카타 돈코츠? 어, 그런 것 같아. 이게 제일 그지?
네요. 근데
정신이 땀 좀 안 흘렸다. 괜찮아?
아, 형, 저 안에 지금 다 젖었어요.
아, 젖었어. 나 여기 뭐 하얀 거 없지? 휴지 묻은 거 없지?
아, 형 없어요.
아,
근데 일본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요? 일어서지 마세요. 다 앉아 있으세요.
근데 여기 보니까 형 맛집일 것 같아요. 왜 한국에도 저런 차슈들 저렇게 고기 묶는 실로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어.
약간 원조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돈코츠 라멘의 원조야, 원조 후쿠오카.
그렇죠.
원래 후쿠오카 지명 이전에 이 도시 이름은 하카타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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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카타란 지역명을 이 본토 사람들은 더 쓴다라고 하더라고. 하카타.
하카타.
근데 참 신기해. 후쿠오카도 약간의 이 항구 도시잖아. 또 부산의 느낌이 살짝 있지 않냐?
예, 예.
그쵸, 그쵸, 형.
부산도 돼지국밥이 엄청 유명하잖아. 여기도 돈코츠 라멘이 본점이야.
돼지 사골 육수라는 거니까.
어.
그래서 사실은 뭐 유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포장마차 내에서 이게 처음에 퍼졌다고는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빨리 먹고 해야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이 돼지 사골 육수를 너무 끓여다 보니까 진짜 걸쭉해지고 국물도 하얘지고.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국물 맛이 엄청 진하다 하더라고.
오, 우와.
오케이.
아. 오, 우와.
오케이.
오, 우와.
오케이.
아.
아 근데 형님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응, 아니 먼저 우리 막내부터.
아유 아유 아유. 형 먼저 드십시오.
막내부터.
아니 형이 좀 유독 땀을 많이 흘렸어. 내가 봤을 때 국물 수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아 제가 아, 야,
어때요?
야,
어때요? 이 지침 이, 이 신체가 좀.
아, 야 여기 좋다. 왜냐면 보통 돈코츠 라멘이 더 쿰쿰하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
네.
근데 이거는 되게 깔끔한 느낌이 확실히 강하네.
오.
그래서 약간 닭칼국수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
아, 닭칼국수 느낌?
어, 근데 육수 보니까 약간 닭칼국수
어,
어 그래. 아 근데 그런 냄새 약간 나 지금
느낌이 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야, 차슈 한번 먹어볼게.
형 차슈 한번 먹어봐, 차슈.
야,
아, 앞으로.
야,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이게 면 한번 먹어볼게. 면 한번 먹어볼게.
근데 어때요? 면은 어때 그래서?
아직 안 먹어. 아직 안 먹었어.
안 먹었어요? 아 빨리 먹어봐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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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배고파 죽겠어. <laughs>
아, 생각보다 급하시네 성격이.
아, 아.
급하시네 성격이. 어.
레귤라 ですか?
えっと、ハードスペシャルラーメンです。チャーシュー追加。
하, はい.
일단 국물.
はい、餃子です。
자, 그럼 저도 육수로 한번.
야.
이건 어떻게 먹는 거지? 그냥 여기.
음!
아 국물 진짜 맛있다.
오, 형, 국물.
야, 진짜 시원하지? 무슨 말인지 알지?
왜 형이 닭칼국수 느낌이라고 하시는지 알겠어요.
어.
맞지?
야, 뭐가 쑥 내려간다.
아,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되는 이 느낌은 뭐지?
와. 야, 여기 직장인들 해장하러 많이 오겠어.
아니 그리고 되게 국물 진한데 느끼하지가 않아.
차슈에 싸서 한번.
후추인가? 나도 후추 한번 뿌려봐. 후추 되게 국물 진한데 느끼하지가 않아. 음.
제대로 크게 한 입을 먹어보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이 하카타 돈코츠 라멘 약간 정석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차슈가 좀 킥인 것 같아요. 차슈가.
음, 맞아, 맞아.
일반적인 차슈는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신경 많이 쓴 차슈 느낌이 나요. 그런 돼지 냄새가 조금 덜 나는 좀 깔끔한 돈코츠 라멘.
어.
면 먹어보겠어.
제대, 제대로 크게 한 입을 먹어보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이 하카타 돈코츠 라멘 약간 정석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야, 살 것 같다. 진짜 살 것 같아.
진짜?
응.
나는 약간 그 우리나라 냉면, 냉면 면발, 약간 얇은 면발 그런 면발은 사실 잘 먹지는 않거든.
어, 어.
근데 이거는 면발이 그 냉면만큼 얇아.
음. 음.
얇은데도 식감이 되게 좋지 않아? 이렇게 뭔가 적, 어, 양념도 잘 배고.
맞아요.
아, 맛있다.
음,
야, 여기 직장인들 해장하러 많이 오겠어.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음.
음.
근데 맛있네.
여름에 이렇게 이열치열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아, 나는 지금 몸에 기운이 쫙 들어오고 있어. 음. 음. 야, 너무 맛있다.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건 지금 날씨 삼십사 도, 삼십오 도 이러잖아요. 이렇게 더운데도 이거 라면 들어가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로 너무 맛있어. 오히려 땀으로 배출된 소금기가 라멘에 푹 우려진 이 사골 국물이 내 땀을 다 채워주는 것 같아.
아유.
아, 진짜 이열치열이다.
근데 일본 첫 끼 성공한 것 같은데요, 형?
와, 다 먹었는데?
아, 난 다 먹었어 지금. 정확하게.
아, 저 검색을 해보신 거예요?
음. 그래서 찾아보니까 한국에 있어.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 분점이 있어. 한국에 있어.
한국에 있어요?
한국에 분점이 있어. 한국인들이 많이 없는 어떤 local place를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덥긴 덥다.
와, 덥다 근데 진짜.
아, 너무 더운데?
와, 진짜 덥다.
Only Japanese? 사실 우리가 한국인들이 없는 데를 찾기란 사실 힘든 것 같아. 네. 힘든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진짜 저녁에는 좀 찾아보자. 그래서 누구 추천을 받아도 되고.
좋죠, 좋죠.
저도 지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우진이도 한번.
네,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 음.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채널 S.